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삼 학년 일 학기 육 단원 분수와 소수에서 분수에 대해 배워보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했었는데요. 배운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띄워드리는 영상을 보고 복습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도 분수에 대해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 수학책은 백이십 쪽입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십 쪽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볼까요? 입니다. 일 번 문제, 종이띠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조각의 길이를 비교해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림을 보니 지혜가 종이띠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씩 자르려고 해요. 조각의 길이를 비교해볼까요? 라고 말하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 종이띠 그림은 전체 종이띠를 하나도 나누지 않은 것부터 둘, 셋, 넷, 다섯으로 똑같이 나누어 놓았네요. 그림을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전체 종이띠 하나는 일이고 전체 종이띠를 똑같이 둘로 나누면 한 조각은 이분의 일이고 나머지 한 조각도 이분의 일입니다. 다음 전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누면 한 조각은 삼분의 일이고 나머지 두 조각도 삼분의 일입니다. 다음 전체를 똑같이 넷으로 나누면 한 조각은 사분의 일이고 나머지 세 조각도 사분의 일이 됩니다. 마지막 전체를 똑같이 다섯으로 나누면 한 조각은 오분의 일이고 나머지 네 조각도 오분의 일입니다. 이제 종이띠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의 길이를 서로 비교해야 하는데 어떻게 비교하면 좋을까요? 종이띠를 직접 둘, 셋, 넷, 다섯으로 똑같이 나누어서 접어본 뒤 그중 한 조각을 잘라서 길이를 비교하는 방법도 있고, 띠 모양 그림을 똑같이 나누고 색칠해서 비교하는 방법도 있겠죠? 다음 두 물음에서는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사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각각 어느 분수가 더 큰지 띠를 이용하여 알아보고 부등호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띠 모양 그림을 직접 똑같이 나누고 색칠해서 알아봐도 괜찮고, 교과서 맨 뒷장에 준비물 이에 있는 종이띠를 이용하여 비교해도 되는데, 준비물 이에 있는 종이띠는 이미 분수만큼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분수가 조금 어려운 분들은 준비물 이의 종이띠를 사용하는 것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분수들을 띠에 나타낸 뒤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다 했나요? 먼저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알아보면 이분의 일은 전체 띠를 두 조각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고 삼분의 일은 전체 띠를 세 조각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입니다. 두 분수가 나타내는 종이띠의 길이를 비교해보면 이분의 일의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삼분의 일보다 이분의 일이 더 크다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알아보면 사분의 일은 전체 띠를 네 조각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만큼이고 오분의 일은 전체 띠를 다섯 조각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인데 종이띠의 길이가 사분의 일이 더 길기 때문에 오분의 일보다 사분의 일이 더 크다고 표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분수 중에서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과 같이 분자가 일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합니다. 분모가 구이든 십이든 백이든 간에 분자가 일이기만 하면 단위 분수인 것이죠. 그럼 단위 분수는 왜 이름이 단위 분수일까요? 책이나 사전에도 설명이 없어서 제가 이해하기 쉬울 정도로만 비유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세요. 단위 분수에서 단위는 길이나 시간 단위 같은 다른 단위를 생각하면 편합니다. 길이 단위 중에는 일 미터가 있는데 일 미터로 다른 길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삼 미터라는 길이가 있다면 일 미터 세 개와 같다고 표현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단위 분수로는 다른 분수를 표현할 수 있는데 사분의 삼은 사분의 일 세 개와 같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위 분수는 분모가 같은 다른 분수를 나타내는 단위가 되는 것이죠. 항상 길이 단위던 시간 단위던 단위의 기준이 되는 수는 일이므로 분자가 일인 분수들을 단위 분수라고 부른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다음은 교과서 백이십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단위 분수가 무엇인지 배워보았으니 단위 분수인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수직선에 나타내어 볼 텐데요. 수직선의 왼쪽 끝에는 영, 오른쪽 끝에는 전체를 나타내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수직선 모두 영부터 일까지가 전체입니다. 그리고 수직선에는 각각 분수만큼 주황색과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위아래 빈칸 중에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은 각각 어느 칸에 들어가야 할까요? 영상을 멈추고 빈칸에 알맞은 분수를 써봅시다. 다 했나요? 먼저 위아래 빈칸 중 삼분의 일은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요? 위의 수직선에는 전체가 일인 선을 똑같이 삼으로 나눈 것 중 일만큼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삼분의 일은 위의 빈칸에 들어가야 하고, 밑에 수직선에는 전체가 일인 선을 똑같이 오로 나눈 것 중에 일만큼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빈칸에 오분의 일이 들어가야 합니다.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수직선에 나타내 보았는데 다음 물음에서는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알아보겠습니다. 수직선을 보면 삼분의 일이 오분의 일보다 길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매번 이렇게 색칠하거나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번거롭기 때문에 더 간단한 방법으로 비교할 수 있어야겠죠? 단위 분수의 크기를 어떻게 비교해야 할까요? 단위 분수의 크기를 간단하게 비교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피자를 예로 들겠습니다. 만약 피자 한 판을 둘로 똑같이 나누었을 때와 넷으로 똑같이 나누었을 때 각각 한 조각을 분수로 나타내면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 그럼 한눈에 봐도 사분의 일 조각보다 이분의 일 조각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제가 분수와 소수 첫 번째 시간에서 전체를 많이 나눌수록 조각의 수는 많아지지만 한 조각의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고 말한 것을 떠올리면 이해가 조금 더 쉽습니다. 따라서 단위 분수에서 분모가 커질수록 전체 피자를 더 많이 나누는 것이고 그만큼 한 조각의 크기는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피자를 여러 사람이 나누어 먹으면 그만큼 한 사람이 먹는 양이 줄어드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말하면 분모가 크면 클수록 전체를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는 점점 더 작아지므로 단위 분수는 분모가 클수록 오히려 더 작습니다. 그래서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는 분모만 보면 되고 분모가 작은 쪽이 큰 것입니다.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으니 삼 번 문제를 풀면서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 번 사분의 일과 육분의 일을 수직선에서 선으로 나타내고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영상을 멈추고 풀어봅시다. 다 했나요? 먼저 사분의 일을 수직선에 나타내면 영부터 일까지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만큼이니까 한 칸을 표시하면 되고, 육분의 일을 수직선에 나타내면 영부터 일까지 똑같이 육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만큼이니까 한 칸을 표시합니다. 그럼 사분의 일이 육분의 일보다 긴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육분의 일보다 크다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 번 문제입니다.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단위 분수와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잘 이해했다면 아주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세요. 다 했나요? 단위 분수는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크기 때문에 오분의 일이 칠분의 일보다 크고 육분의 일이 팔분의 일보다 크고 사분의 일이 구분의 일보다 큽니다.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에서 중요한 것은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크다는 사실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왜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큰지를 이해하고 직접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외운 것은 시간이 지나면 까먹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은 시간이 지나도 잘 까먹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체를 많이 나눌수록 부분의 크기는 점점 작아진다는 것을 떠올리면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이해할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단위 분수가 무엇인지 배우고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수학 익힘책 팔십 쪽에서 팔십일 쪽을 풀고 수업 내용 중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다시 보며 복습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